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누실 은혜의 말씀은 어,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이지만 어, 오늘은 어, 우리 설교는 오 장 일 절부터 우리가 육 장 이십삼 절까지 어, 쭉 이야기를 한번 쭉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가 엘리사의 행적을 우리가 쭉 따라왔었는데 어, 지난 토요일, 주일, 월요일, 월요일 그 삼 일 동안 설교 본문이 엄청 재밌는 내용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성경 봉독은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을 나누고요. 어, 설교의 내용은 우리 오 장과 육 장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여호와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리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잡은 자인들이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어, 정말 시원한 어, 긴팔이 생각나는 그런 시원한 여름 아침, 어, 주님 전에 찾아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우리 앞뒤좌우 뭐 거리두기를 아주 잘 아, 실천하고 계시지만 <laughs> 네, 우리 하트를 뿅뿅 날리시면서 네, 우리 어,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어 이제 열왕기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엘리사의 어, 행적을 우리가 잘 쫓고 있습니다. 어, 열왕기하 사 장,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까지 우리가 함께 나눠보았던 어, 열왕기하 사 장에는 어, 몇 가지의 엘리사의 기적이 나와 기록되어 있었다고 나눴습니까? 그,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예, 다섯 가지가 있었다고 했어요. 어떤 어떤 기적들이 있었나요? 그 엘리사의 제자 가 과부가 됐어요. 자녀 자, 자식은 두 명인데 너무너무 가난하고 힘들고, 그래서 빚, 빚독촉에 어, 쫓기다가 이제 두 명이 또 종으로 끌려가게 되어 있으니까 엘리사에게 부르짖자 엘리사가 많은 기름병을 준비해라. 그래서 기름병 다 채워가지고 그 기름병 팔아서 빚 갚고 그 다음에 남은 돈, 나, 남은 기름병으로 우리 그들이 먹고 살았다. 예, 두 번째 기적은 뭐였죠? 수넴 여인이 예, 그 엘리사가 자꾸 왔다 갔다 하니까 예, 그 그를 위해서 대접하고 섬기다가 아, 어떻게 뭐 이게 필요한 게 없나, 나한테 자꾸 베푸는데, 그래서 아들을 낳게 하죠. 예, 세 번째 기적은 뭐였죠? 예? 예, 수, 그 아들이 죽어요. 예, 그래서 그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려내는 기적. 네 번째는요? 네, 어, 흉년이 들지요. 예, 그 제자들이 있는 그곳에 흉년이 길갈이라는 곳에 내려와가지고 흉년이 들어서 엘리사가 그곳에 어, 이제 국을 끓이라고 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 독국물, 예, 그가 나가서 먹을 것도 없는데 와가지고 그 독, 독 국으로, 예, 그 끓이는데 또 엘리사가 또 그 마법의 가루를 뿌려가지고 예, 그 해독하는 놀라운 기적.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예, 또 어떤 사람이 내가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야, 그거 가지고 그 사람들 나눠줘. 아, 이거 가지고 어떻게 다 나눠 먹어요? 그래서 어, 보리떡 이십 개와 또 어, 자루에 담은 채소로 어, 백 명의 사람들이 아주 풍족히 먹었다는 다섯 개의 기적이 열왕기하 사 장에 쭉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넘어가면요, 우리 굉장히 재미있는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잘 알려져 있는 그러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어, 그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나아만이라는 사람이에요. 나아만. 그 나아만이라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면요, 당시 이제 강대국이었던 아람, 아람 군대의 어, 아람 왕의 장관이 나아만입니다. 근데 나아만 장군을 이렇게 소개해요. 열왕기하 오 장 일 절에 보면요, 어, 그 나아만 장군은 이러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아람의 왕 군대 장관인 나아만은, 그죠? 아람 왕이 다스리는 그 왕의 군대 장관이에요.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이니, 그러니까 그 왕에 있어서 너무너무 귀중한 사람이에요. 왜냐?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전쟁 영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와 같이 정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구원해낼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전쟁 영웅과 같은 사람이 나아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장군에게 문둥병이 걸린 거죠. 어, 어떻게 합니까? 아, 넌 진짜 넌 저주받았구나. 너 가서 죽어라. 그러겠습니까? 아니죠, 아니죠. 어떻게 해서든지 어, 내가 그 병을 고칠 수만 있다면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어디라도 갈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 나아만 장군이 막 찾아보니까 그의 어떠한 여종이 와가지고 어, 이제 주인에게 이릅니다. 아, 저기 이렇게 소문을 듣자 하니까 저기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스라엘 땅에 가면 그 북이스라엘에 가면 엘리사라고 있는데 아, 그 사람들은 막 뭐 별 뭐 죽은 사람도 살렸다는 이야기도 듣고 아, 그래서 가면 좀 나, 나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요. 그래서 어 그래? 그래서 어, 어디를 갔냐면 아람 왕에게 찾아갑니다. 아, 내가 요차 요차 저차 저차 해서 내가 이렇게 아픈데 아 저기 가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 그러면은 내가 편지를 쓸게. 그래서 아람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씁니다. 예, 그래서 여기 사랑하는데 어 이제 나아만을 보낼 테니까 그를 이렇게 좀 잘 해줘. 예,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딱 듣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왕이 뭐라고 하냐면 이거 뭐 수, 수작 부리네. 저런 식으로 저기 그 나라의 어, 군대 장관을 군대 장관을 우리한테 보내서 지금 우리 공격하는 거 아니야? 안 돼! 라고 오해를 하죠. 여러분, 우리의 삶은 좀 그런, 어, 항상 어, 그렇게 많이 실수하는 것 같아요. 그냥 나는 아무 그냥 선의로 혹은 어떤 좋은 의도로 우리가 나아갔을지라도 정말 그 말이 오해가 되면 또 다른 어, 아픔과 또 다른 또 두려움을 두려움에 우리는 휩싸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도 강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염려보다는 우리는 담대함으로, 우리는 걱정보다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되는 존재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그러한 어, 오해를 해요, 이스라엘 왕이. 그런데 진짜 이제 어, 그 나아만이 그런 악의를 품고 나온 게 아니라 그에게 나아가죠. 많은 어, 금은 보따리를 싸들고 갑니다. 그래서 아람이 어, 그, 그 나아만이 내가 나을 수만 있다면 이라고 생각해서 은 십 달란트, 한 달란트는 삼십사 킬로그램 무게입니다. 은을 십 달란트, 그러니까 삼백사십 킬로그램의 은, 그리고 금 육천 개, 그 금화를 육천 개를 챙기고요. 의복 열 벌을 가지고, 예, 열 벌을 가지고 이제 갑니다. 찾아가요. 어, 나아만 장군에게 찾아가는데요. 어, 이제 엘리사는 다 알고 있지요, 나아만이 올 거라는 거. 그래서 게하시, 그의 몸종을 시켜가지고, 야, 저기 왕 장관이 오거들랑.
저기 가서 이제 어 샤워 일곱 번 하라 그래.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나아만이 기분이 나쁜 거죠. 예, 나 지금 나는 아람의 군대 장관인데 어디 나와서 이렇게 인사도 하고 우리를 환영해 주지도 못할 망정, 이게 지금 무슨 천대, 지금 우리나라에는 이것보다 더, 어, 더 어, 깨끗한 물이 없어서 우리가 여기까지 왔냐? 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또 들어, 들어갑니다. 여러분, 항상 그 결정적인 때에 항상 끝까지 우리를 넘어뜨리고 쓰러뜨리려 하는 그러한 세력은 늘 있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그냥 내가 더 강대국이지만 약한 나라에 내가 좀 자존심도 낮춰, 낮춰가면서 내가 믿음으로 그냥 어 그 낮은 자의 모습으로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때에 우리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시험하는 그러한 존재들이 늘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 시험에 통과하는 것은 그것 역시 우리의 믿음이죠. 예, 마지막까지 우리가 속지 아니하고. 그래서 나아만이 빈정상해가지고 이거 완전 싸가지 없고 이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이런 거야, 지금 소문으로 듣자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 싸가지가 없네 하고 있었을 그때에 또 이야기해요. 아니 장군님, 여기까지 오셨는데 무슨 왜 그냥 돌아가시려고 합니까? 그래서 샤워를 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점점 점점 점 좋아지지 않아요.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똑같아요. 그런데 마지막 일곱 번째 그 모든 것들이 깨끗이 씻음 받지요. 여러분, 항상 우리의 믿음의 행보는요, 나의 계산과는 달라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고치시는 때에 하나님께서는 고치시는 역사를 이루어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주님의 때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늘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계산에는 한 번 씻을 때 한쪽 팔 깨끗해지고, 두 번 씻을 때 한쪽 팔 깨끗해지고, 세 번 씻을 때 머리붓 깨끗해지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도 마찬가지죠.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세 바퀴 돌고 멀쩡했어요. 이거 안에서 뭐 하나, 저것들 뭐 하나, 저것들 뭐 하나 하는데 마지막 일곱 번째를 돌고 힘차게 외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잖아요. 그럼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계산 속에 뭐 달라지는 것 같아 보이지 않고 내가 기도한다고 뭐가 나아지랴, 내가 새벽 예배 다닌다고 내가 뭐가 나아지랴, 아니요. 반드시 우리가 이 자리에서 심는 그 기도의 씨앗과 그 기도의 뿌리가 내려져서 심겨져서 반드시 그곳에 열매 맺는 주님의 신령한 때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눈앞에 보여지지 않더라도 하나님, 내가 샤워하고 있는데 왜 달라지지 않아요? 달라지지 않아요? 주님의 때가 이르르면 반드시 고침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아만이 깨끗이 치유함을 받고 아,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 금은 보화를 선물로 주려고 했으나 엘리야가 안 받는 거예요. 엘리사가 안 받는 거예요. 지금 엘리사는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 생도들이 너무너무 가난하고 배고프고 찢어지게, 그래서 먹을 것도 없어서 그 독국물 막 끓여서 먹고 막 독에 막 막 뭐 막 중독되고 막 그래요. 아, 그래서 이거 막 어떻게 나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하고 있는 그러한 가난한 때에 엘리사는 또 눈치도 없이 그것도 안 받아요. 아니, 내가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그들이 준다는데 왜 주는 것까지 안 받냐는 거죠. 그의 종 게하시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받지 않을 테니까 돌아가라고. 그 게하시는 또 머릿속에 계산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받아가지고 그 불쌍한 사람들 나눠주고, 아, 그리고 또 우리 우리 또 어, 어, 그 뒤에 뭐, 뭐 나오는지 아십니까? 바로 그 육 장 일 절부터 보면요, 월요일 본문, 건축해요, 건축해요. 그 제자들이 늘어나서 지금 여기 좁아가지고 여기서 수업을 할 수 없으니까 우리 좀 건축하자고. 그러니까 그 건축 자금도 마련하고 막 받을 게 너무너무 많은데 또 게하시는 또, 아니, 그 엘리사는 안 받아요. 그냥 돌아가시라고. 왜 그랬을까요? 왜 안 받았을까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라고 은혜를 남겨주는 것 같아요. 또 하나의 근거를 대드리면요, 오늘 본문 말씀이잖아요. 예, 그 사람들이 어, 그 엘리사를 잡으려고 아람 또 군병들이 이렇게 오는데 그들을 그냥 어, 잡아놓고요, 어떻게 얘네를 싹 다 잡아 죽일까? 아니요, 그냥 먹이고 마시세요. 그리고 먹고 마신 다음에 돌려보낸 그 이후에는 다시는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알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능력은 나도 거저받은 것이니 나도 너에게 거저주리라 라는 것. 그에게는 이해할 수도 없고 그에게는 용납이 되지 않는 그 일들을 하나님은 그에게 그러한 감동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려보내니까 아, 게하시가 이건 이건 진짜 좀 아닌 것 같다고. 아, 이거 좀 내가 이거 그 그 그 이게 짐칸에 들려 실려온 그런 거 대충 이렇게 봤더니 은도 엄청 많고 금도 엄청 많고 내가 이런 거 본 적도 없는데 저 의복도. 그래가지고 쫓아가요. 아유, 장군님, 장군님, 네. 아니, 그 우리 주인님이 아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조금 달라고 <laughs> 했다고. 그래서 무엇을 원합니까? 아니, 또 달라고 할 거면 그냥 크게 한탕 이렇게 달라고 하지. 또 게하시는 소심해가지고 은 한 달란트와 은 열 달란트 갖고 갔거든요. 그리고 금은 육천 개나 있거든요. 또 금은 달라고도 못해요. 소심해가지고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 주세요. 그러니까 아유, 그거 한 달란트 그거 그거 한 입만 주면 그거 정없다고. 그래서 은 두 달란트를 남겨줘요. 그러니까 그 게하시가 그걸 또 숨겨요. 숨겨놓고 와가지고 어, 감추고 와서 이제 엘리사한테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니까 엘리사가 물어봐요. 어, 이거 어디 갔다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게하시가 대뜸하는 말, 어, 저 아무 데도 안 갔는데요. 여러분, 이게 죄입니다. 내가 어떠한 무엇인가를 감추잖아요. 그 죄의 열매는 거짓말이에요. 어, 저 그냥 갔다 왔어요. 그거 돈 아까워가지고 그냥 그냥 하나 달라고 했어요 라고 하고 그냥 혼나는 게 낫지. 그거 죄를 지고 거짓말했다가 그 문둥병을 자신이 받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남을 속여서 많은 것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야 잘했다, 야 게하시 너 진짜 잘했다, 야 너 이런 은 어디서 났어, 야 그런 멋진 의복 어디서 났어, 와 두 벌이나 생겼네 라고 사람들의 눈에는 멋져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 보실 때 거짓하여 많이 얻은 것은 그거 어, 심판의 대상이지 그게 축복의 그러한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님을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오 장 이십칠 절 보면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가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히 이르도록 하라. 예, 그래서 바로 그에게 어, 눈과 같이 어, 이제 발병을 해서 문둥병, 죽을 때까지 문둥병에 걸리는 사람이 되게 하지요. 그게 이제 오 장의 내용이고 육 장에 딱 넘어오잖아요. 되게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와요. 육 장 일 절부터 보면 저는 제목을 금도끼 은도끼라고 하겠어요. <laughs> 어떠한 일이 일어나면 제자들이 또 찾아와요. 엘리사에게. 엘리사 선생님, 아유 좁아가지고 우리 수업도 들을 수 없고 잠도 잘 수 없고 그 생도들이 생도들이 점점점 늘어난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북이스라엘, 우리가 수요 성경 공부를 통해서 나눠봤죠. 북이스라엘에 선하고 의로운 왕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명한 선지자가 있었던 때는 정치적으로 어떠한 때라고요? 악독이 가득한 때라고요. 엘리야 엘리사 때 아합이 다스리고 통치한 그런 때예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죄악이 팽배하고 많은 그때에 지금 뭐가 부족해서 뭐가 부족해서 지금 건축해야 돼요? 엘리사의 그 뜻을 따르는 생도들이 너무너무 많아져서 그 장소가 부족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악이 아무리 많아지고 아무리 짙어져도 진리를 수호하고 진리를 쫓는 사람들은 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번 코로나 사태를 우리가 두려워만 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고 어려울 때 그때야 비로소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더 굳게 서고 더 많아질 것으로 우리는 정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게 정치적으로 어렵고 힘들 그때에 선지자의 제자들이 좀 많은, 우리가 지금 거주하는 곳이 너무너무 좁아요. 그리고 생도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건축하자. 그래서 좀 더 넓은 곳에 가서 이제 건축을 합니다. 뭐 건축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막 나무를 캐고 막 하는데 어, 한, 한 사람이, 한 제자가 어, 나무를 으짜 도끼를 빌려가지고 나무를 하는데 어, 나, 그 도끼 머리가 어, 물에 빠져요. 휘잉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숑 빠져요. 그곳에 빠지니까 호! 호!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한번 찾아볼까요? 육 장, 육 장 오 절입니다. 육 장 오 절. 육 장 오 절, 어제 본문 말씀인데요. 육 장 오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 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그 뭐 도끼질을 많이 해봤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리고 이 도끼라는 도구를 많이 만져봤겠습니까? 예, 그래서 너무 어색해서 이걸 열심히 힘만 빡빡빡 주다가 하다가 어, 이게 딱 떨어지니까 이렇게 외칩니다. 아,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그래요. 예, 그냥 이렇게 써있지만 으악! 이렇게 외쳤을 거예요. 내 주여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빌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엘리사가 그래요. 야, 어디에 빠졌냐? 그래요. 오더니 그래서 어디 저기 좀 빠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엘리사가요, 나무 가지 하나를 나무 가지를 하나 이렇게 꺾어가지고 그 빠진 데 던져요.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리고 났더니 그곳에 어, 그 빠진 도끼가 둥둥둥둥둥 떠오른 거 아닙니까? 예, 하나님은요, 어, 그, 그 잃어버린 우리의 소중한 것들도 다 되갚아 주시는 분 같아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내가 잃어버렸던 그 소중한 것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 뭐 하나님이 이런 것까지 들어주시겠어? 아이, 그 내가 내가 실수해서 빠뜨린 거 그거 어떻게 하겠어? 아, 이거 어떻게 하나요? 하나님 앞에 나와 구하면요, 하나님께서 그 잃어버린 것 어, 물 위에 둥둥둥둥둥 떠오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건축 사건도 나오고요. 이제 그 밑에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또 아람이 이스라엘을 쳐요. 예, 그 이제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이렇게 칠 때에 너무 많은 어 이제 칠 때에 이제 야, 우리가 그럼 이쪽에 가서 이거 하자, 어 저쪽에 가서 저거 하자. 아람이 계획을 짜면요, 어떻게 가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대비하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야, 우리 여기 치자. 그럼 거기에 대비하고, 야 저기 치자. 야 거기 대비하고, 야 얘네들 우리의 전략을 어떻게 다 알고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한 명의 신하가 아람 왕에게 보고를 합니다. 아니, 거기 그 엘리사 있잖아요. 그 사람이요, 어, 모든 거 다 알고 있어요. 그 사람이 하나님이 막 감동을 주셔가지고 이거 여기 여기 다 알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왕에게 그거 다 보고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 야 그럼 엘리사를 잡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그 백성, 그 종이 하는 말이 뭐냐면, 그 엘리사 있잖아요, 왕이 침실에서 하는 이야기까지도 다 듣고 있어요. 그래요. 그래, 야 그럼 우리가 엘리사를 잡자. 그 얘기는 못 들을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야 그럼 몰래 몰래 가가지고 우리가 짙은 어두운 밤에 가가지고 그 엘리사를 잡자. 그래서 데리고 간 게 뭐냐면 어, 많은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밤에 내려가서 그 성을 에워쌉니다. 엘리사가 있는 때. 바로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의 배경이에요. 그래서 엘리사가 가서 어, 딱 엘리사의 사환, 사환이 딱 일어나서 이제 보니까 어우, 뭐 이렇게, 어 어떻게 우리 죽었어요. 그러면서 또 하는 말, 오늘 본문 말씀 어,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또 뭐라고 합니까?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또 그래요. 아까랑 비슷한 거죠. 오 절이랑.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그 앞에 말과 병거들과 그 모든 것들에 포위당한 사실을 딱 보자마자 막 그렇게 외쳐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대뜸하는 대답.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붙잡고 나아가길 원해요. 십육 절과 십칠 절 대답하되, 자, 엘리사도 알아요. 아니 이미 알고 있었어요. 내가 포위당하고 내가 둘러싸여 있을 것이라는 것. 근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모든 어려움과 또 적군들로부터 또 모든 어, 그런 시험과 그런 아픔과 그런 상처들로부터 우리가 우겨쌈을 당하고 우리가 둘러싸였다고 느끼는 그때가 있습니까? 바로 그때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할, 우리가 어, 행해야 할 그 믿음의 대, 대처는요, 바로 두려워하지 않는 것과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창조물 중에 어, 염려하는 동물은 인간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유일하게 인간만이 내일 일을 예측할 수, 예측하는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예측할 수 있는 동물이 인간인데, 그럼 왜 인간은 어, 예측을 하는데 왜 절망하는가? 간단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그 부정적인 생각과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더욱더 많은 염려를 가져다 주는 거예요. 근데 실상 그것을 딱 대면해 봤을 때 그게 그렇게 내가 염려했던 것만큼 예, 큰 어려움은 아니에요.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어, 우리 자녀들이 잘못을 합니다. 잘못해요. 정말 많이 잘못해요. 아, 이러다가 한번 걸리면 어, 죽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정말 그 재앙과 심판의 날이 이르러요. 예, 우리 자녀의 입장에서는 아, 오늘 집에 들어가면 내가 죽겠다 싶어서 어, 우리는 어, 집을 <laughs> 나간 거나 어, 또 다른 저기를 할 때도 있지만, 예, 그래도, 어, 그래도 우리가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있어서 부모님한테 딱 가면요, 정말 부모님이 죽이시던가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지만 그거 그냥 몇 대 맞고 그냥 끝나면 될 일이에요. 근데 우리의 두려움은 내가 막 죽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옛날에 한번 그런 적이 있거든요. 예, 저희 아버지는 항상 굉장히 합리적이신 분이셨어요. 예, 이렇게 어, 큰 잘못을, 큰 사고를 쳐, 작은 사고를 치면 어머니께서 이렇게 매를 들으셨는데, 큰 사고를 치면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매를 듣는 날, 아버지는 항상 너의 죄, 죄, 죄를 읊어라. 그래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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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잘못을 했습니다. 항상 물어보셨어요. 몇 대 맞을래? 그래요.
예. 그래서 보통은 한 열 대 정도? 네, 죄의 값을 열 대로 해서요, 열 대를 딱 맞으면 딱 일어났었어요. 근데 한 다섯 대 맞다가 아! 하면은 다시 열 대예요. 그러니까 엄살 부리지 말고 한 번에 딱 맞으면 열 대로 끝날 일을 한 여덟 대 맞고 아! 하면 다시 열 대, 그러면 열여덟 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다 다섯 대 또 맞으면 그럼 스물세 대 되는 거고, 굉장히 합리적이셨어요. 근데 하루는 제가 정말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아, 내가 오늘, 오늘 저 몽둥이에 맞으면 내가 죽겠구나 싶어서 몇 대 맞으면 정신 차릴래? 한 대만 때려주세요. 그래서 한 대 맞고 끝났다는 거 아닙니까? 항상 우리의 염려는 너무너무 커요. 그런데 지금 엘리사를 잡으러 온 병거들을 봤을 때 너무너무 두려움이 컸거든요. 근데 엘리사는 이야기해요. 야, 눈을 들어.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해. 기도해, 기도하고 눈을 떠 봤더니 그 청년, 그 엘리사의 사환이 눈을 들어 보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둘러싸고 있는 거예요. 영안이 열린 거죠. 그리고 나서 엘리사가 내려갑니다. 내려가서요, 또 기도해서 하나님, 이들의 눈을 가리워 주세요. 그래서 내려가가지고, 예, 너희들 엘리사 잡기를 원하냐? 날 따라와. 그래서 무엇인가 홀린 듯이 그 병거와 그, 그 사람들이 우르르 쫓아가요. 그래서 그들이 도착해서, 야, 여기가 엘리사가 있는 곳이야. 하나님, 이들의 눈을 띄워주세요. 눈을 딱 뜨고 났더니 그가 갔던 곳은 도단인데 그가 도착한 곳은 어, 사마리아인 거예요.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거든요. 보니까 이것들이 뭐 어디 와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또 진짜 그 불말과 불병거들이 둘러싸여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칠까요? 죽일까요? 죽일까요? 두 번이나 물어봐요. 치리일까? 치리일까? 아니 아니, 치지 말고 그들에게 맛있는 떡과 물과 그들 앞에 줘. 그리고 돌려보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사람은 항상 담대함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항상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승리의 모습이 내가 기대하는 모습이 아닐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모든 백성들은 언제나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 승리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의 두 가지 특징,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어떠한 역경과 환난과 정말 내가 눈을 들어 모든 말과 병거들이 나를 둘러싸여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절대로 두려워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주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내게 이 모든 상황을 통하여 또 새로운 일을 행하실 그 주님께 기도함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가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어, 우리의 삶에 정말 말과 병거들이 둘러쌌을 때 우리가 어떻게 헤쳐나가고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허락하여 주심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잊을 때, 잠시 잠깐 우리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의 공통적인 특징은 항상 내 눈에 하나님의 능력이 보임보다 내 눈에 항상 내 환경의 두려움에 휩싸였을 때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제 내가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함으로 내 영의 눈을 떠서 내 믿음의 눈을 떠서 그 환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환난 뒤에 너 나에게 허락하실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놀라운 깨달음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아버지 하나님, 내가 믿음의 눈을 떠서 담대함으로 나아가 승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큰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 우리의 삶으로 비춰지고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마음을 합하여서 우리가 주님께 기도함으로 또 담대함을 회복하고 우리가 드, 기도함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며 우리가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